우리가 금강경이나 법화경이나 다른 대승경전을 먼저 공부하지 않고 천태소지관을 먼저 공부하는 이유가, 잘 들어보세요. 우리 주변에 경전 공부하시는 불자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렇죠? 근데 그분들이 예불문도 배우고 천수경도 배우고 반야심경도 배우고 금강경도 배우고 법화경도 배우고 열반경도 배웠어요. 20년, 30년 동안. 근데 문제가 뭐냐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많은 불자님들 중에 스님, 금강경을 공부해서 금강경이 무슨 말을 하는지도 알겠고, 뭐 깨닫지는 못했지만 금강경이 무슨 뜻인지는 알겠고, 법화경을 공부해서 법화경에 무엇을 전하려는지도 배워서 알겠고, 열반경을 공부해서 열반경이 무엇을 전달하려는지도 알겠는데, 그러니까 각각 경전을 공부해서 그 경전의 내용에 무슨 내용들이 있는지는 알겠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수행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라고 이야기들 많이 하세요. 동감하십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금강경을 배우면 아, 금강경 좋다. 법화경을 배우면 법화경을 좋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수행해야 되는지는 잘 안 나와요, 경전에. 그런데 천태소지관을 이제 읽어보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수행하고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대승경전의 출처를 두고 근거를 둬서 굉장히 상세하게 나옵니다. 밥은 어떻게 먹고 잠은 어떻게 자고 마음은 어떻게 쓰고, 중요한 거, 공부하다가 귀신이 보이거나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면 어떻게 대처해라 라는 것까지 뒷부분에 다 나와요. 아주 마음 닦는 수행자들에게 있어서 아주 훌륭한 교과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경전 공부하기 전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수행해야 되는지 자세히 상세하게 나와 있는 이 천태소지관부터 우리가 한번 공부해서 우리가 앞으로 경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마음을 닦아야 되는지 큰 틀을 한번 짜보자라는 입장에서 제가 첫 번째 교재로 천태소지관을 제가 선택하게 된 겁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천태소지관을 이렇게, 일단 천태소지관을 충분히 공부를 하면 나중에 금강경을 보든 법화경을 보든 그게 이 천태소지관이 밑바탕에 잔잔한 그런 어떤 좋은 영양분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진중하게 잘 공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